무죄 선고로 한숨 돌린 김병우 교육감이 이제 교육개혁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검찰은 수긍할 수 없다며 항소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교육감에 세 번 당선된 기분이다. 취임 일 년도 안 돼 세 차례나 선거법 위반 재판을 치른 김병우 교육감이 기부행위 등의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받고 밝힌 소감입니다. 김 교육감은 이번 판결이 시민단체의 활동과 자유를 보장한 역사적 판결이라며 진실을 외면한 검찰도 큰 공부를 했을 것이라고 돌려 말했습니다.
유념해서 제한적으로 행사해야 된다는 걱정이 있습니다. 진짜 대법까지 올라가서도 확인 시대에 정보인부 관련된
예상치 못한 구형과 재판에 대한 부담 때문에 업무에 전념하지 못한 아쉬움이 크다며 앞으로 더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거는 아주 난 영문이라고 진짜 역사적 판결이고 이런 취지의 기업이에요. 그 걱정을 같이 해주신 뭐 도민들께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앞으로는 본연의 일에 정말 좀 매진을 해서.
우려와 불안이 교차했던 교육계는 빠르게 안정을 되찾으며 교육개혁에 속도를 내는 모습. 충북형 혁신학교와 인사개혁 등 올해 예정된 추진 과제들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시민사회단체들도 사필귀정이라며 잇따라 환영의 뜻을 밝히고 검찰이 무리한 기획수사를 인정해 항소를 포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항소심 또한 일 심과 같은 그런 현명한 판단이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검찰은 스스로 화를 자초하는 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검찰은 적법한 압수수색을 통해 수집한 증거를 인정하지 않는 것은 기존 법리와 실무에 배치되는 판결이라며 항소를 예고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